될 거라고 생각해.
롯본기. 이것은 신비캠.
여기는 롯본기입니다. 저희는 정처 없이 지금 걷고 있습니다.
롯본기입니다. 쇼핑을 하러 나왔다가 여권을 안 가지고 나와서 tax free가 안 돼가지고 정처 없이 걷는 멤버들.
너무 비싸요, 다. 한 명이 없어.
어? 한 명이 없군. 한 명은 과연 어디 갔을까요?
한 명이 없어.
아, 나는 발이 너무 아파요.
양말을 여기 팔 것 같아.
양말을 사야 해. 어? 양말 사올까? 네. 이거 양말 아니야? 양말을 사러 들어가 볼까? 어? 둘.
근데 어디 없나?
양말을 찾아라. 미션. 2층에 있나? 아, 근데 여기 뭐야? 여기 그냥 슈퍼 같은 건가 봐.
드럭스토어 이런 거 아닐까?
아. 팩이다. 아까 거기 없으면 없는 거다.
실패했습니다.
실패.
양말 구매 실패.
아, 멤버들은 과연 어디로 갔을까?
어디로 가야 멤버들이 있지?
<laughs> 아, 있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 진짜 갈 데가 없어.
이렇게 정처 없이 걸을 줄이야.
나 근데 이런 거 좋아.
케밥, 케밥! 춤추세요. 아, 아니, 쉑쉑입니다, 여러분.
쉑쉑에 왔습니다.
쉑. 이곳은 쉑쉑. 와, 우리 밖에 앉아서 먹자.
미세먼지 없어?
여긴 미세먼지 없잖아. 그럼 우리 밖에 나와서 먹을래요. 어디 저희 구석탱이 갈까요?
다들 저기 보고 인사해주세요.
내 손 나올까? 안녕.
나 안 나오지?
네. 어머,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이렇게 예린 앞으로 와봐.
잠깐.
어때?
엄지씨, 엄지씨.
괜찮지?
여기 출연 한번. 엄지씨, 안녕하세요. 어디 갔다 오시는 길이세요?
이번에 캐리어에 옷을 빼먹고 와가지고.
왜 그랬대? 왜 그랬대?
많이 샀나 보다.
아니야, 근데 그냥 좀 생각 없이 그냥 샀어.
야, 근데 생각보다 비싸더라. 안녕, 애들. 안녕, 엄지야.
방금 안녕 애기야?
아니, 애들아라 하려 했어. 아니야, 애들아 말고 애기야 아니고.
엄지한테만 안녕 애기야 라고 하려고 했다.
아니야.
넌 나의
근데 여러분 되게 다들 예쁘다.
고맙다.
예쁘다.
뒤늦게?
예쁘다.
고맙다.
예쁘다.
고마워.
고마워.
예쁘다.
고마워.
예쁘다.
근데 맛있을 것인가?
올리세요.
쉑쉑은 맛있겠지.
맞아. 한국이랑 맛이 다를까? 난 그게 제일 궁금하다.
대박.
자, 인서트.
이게 뭐예요?
인서트 실패.
프라이 치즈.
이게 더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일단 이거는 쉑버거인 것 같고요.
포크 여기 갖고 왔어.
이것은 치즈버거, 치킨버거인 것 같습니다.
아, 포크가 있구나.
이건 치즈 프라이, 저건 그냥 프라이. 예린 언니의 밀크쉐이크, 누군가의 콜라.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いただきます.
다들
いただきます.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예린 언니 거. 잘 먹겠습니다.
맞죠?
맞죠, 맞죠?
이거!
궁금했죠?
맛있게 먹고 있는 멤버들의 모습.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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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